안녕하세요. 나도한다 카레이서의 흑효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서킷에서의 좋은 정보를 하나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. 일전에 제가 주행 연습을 하면서 멍 때리면서 주유를 딱 하는 장면이 있었어요. 자, 근데 어떤 분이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. 야, 이거 너 라이선스 교육 받을 때도 거기서 주유하면 안 된다고 배우지 않았니? 딱 지적을 해주셨어요. 피트 입구 앞에서 주유를 하면 안 되는 거였어요. 사실 저도 알고 있었습니다. 인제 스피디움에 오면은 쓰지 않고 있는 피트 주변에다가 개인 물건이나 주유통을 내려놓고 드라이빙을 하고 와서 기름이 떨어졌을 때 멀리 이동하기 싫으니까 그 앞에서 그냥 주유를 하곤 하거든요. 저도 좀 습관적으로 그런 게 몸에 배어 있었던 것 같아요. 하지만 거기서 주유를 하면 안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인제 스피디움에서 개인 주유통을 가져왔을 때는 어떻게 주유를 해야 되냐, 그거 한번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딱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음. 첫 번째 방법, 피트 안에서 이 인 일 조로 한 명은 소화기를 들고 한 명은 주유통을 들고 주유를 하는 거예요.
기름을 넣는 흑효 선수. 자, 기름을 한번 넣어보시죠. 자, 기름을 넣을 때, 피트에서 기름을 넣을 땐 옆에서 소화기를 들고 있어줘야 됩니다.
소화기를, 소화기를 들고 있어야겠.
소화기를 확실하게 들고, 네, 기름을 넣고 있습니다.
어, 엄청 무겁습니다.
자,
현대 N 페스티벌 같은 그런 공식 대회에서도 주유는 그렇게 해야 된다라고 오피셜로 가이드가 나와요. 저도 그래서 대회 때는 이 인 일 조로 딱 주유를 해요.
기름 얼마나 넣을 거예요?
이만큼만 넣으면 되지 않을까 하고 예상을 해보고,
그만큼이 얼마인지 어떻게 알아요?
얼마나 넣는지 잘 모르겠네요, 진짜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주유통이
아, 정말 레이스, 레이서는 참 어려운 직업입니다.
어, 진짜 빡센, 빡세네요, 이거. 제가 주유통을 들고 주유를 하면은 한 명은 뒤에서 소화기를 들고 쫙 대기를 하고 있다가 무슨 일이 생기면은 그냥 바로 소화액을 뿌려버리는 거지. 음, 그렇게 하는 방법이 하나 있고, 서킷을 주로 혼자 오는 경우, 요럴 때가 조금 애매하다고 할 수 있죠. 요럴 때는 paddock 뒤편에 화기엉금이라고 해가지고 유류통을 놔두는 저장소가 있어요. 여기에다가 이제 기름을 놔두고 이 앞에서 주유를 해야 돼요. 제 주유통이 이렇게 옆에 놔져 있습니다. 그래서 주유를 할 때는 소화기 옆에서 딱 이 인 일 조를 이루어 가지고 주유를 하는 게 가장 좋죠. 하지만 그게 안 될 때는 그냥 여기서 소화기를 최대한 가까이 놓고 주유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소화기가 세 개가 다 지금 풀이다.
서킷에 다니는 레이싱 차량들은 이렇게 개인 소화기들을 하나씩 다 비치하고 있습니다. 요걸 사용하면 되겠죠? 주유통 옆에 이렇게 놓고 언제든지 불을 끌 수 있는 준비를 딱 하고 주유를 하는 거죠. 그거를 좀 여러분들도 인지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영상을 봐주시는 분 중에 한 분이 지적을 해주셨는데요. 굉장히 좋은 지적이고요. 요런 정보는 나도 안다 카레이서 흑효가 실수를 하면서 노출을 했던 부분이기도 하니까 영상으로 한번 정정해드리는 것도 굉장히 유익할 것 같아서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서 봤습니다. 야, 너는 개념이 없구나, 이렇게 뭐라고 하실 수 있는데 실수였으니까 <laughs> 한번 봐주시고요. 인제 스피디움에서 주유를 할 때는 주유 저장소 옆에서 이렇게 소화기 앞에서 주유를 딱 하는 거를 추천을 드린다. 이렇게 흑효가 정보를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더 재미있고 신나는 서킷 이야기로 찾아오도록 할게요. 자, 그럼 다음에 만나요. 안녕!